안녕하세요. 김진옥입니다. 제가 예전에는 아이들 어렸을 때 소풍도시락이나 간식으로 닭다리조림 정말 많이 만들어줬는데요. 어제 오랜만에 닭다리조림 만들어줬더니 늦게 귀가한 아이들도 순식간에 닭다리조림 맛있다고 잘 먹더라고요. 치킨보다 담백해서 좋은 닭다리 간장조림 만들어 볼까요? 재료 소개합니다. 닭다리는 일 킬로그램 열두 개 정도 양입니다. 양파 한 개, 대파 한 개 들어가고요. 간장과 굴소스 들어가는데요. 굴소스 없는 분들 간장양을 조금 늘리시면 됩니다. 간장과 올리고당 양은 기호에 맞게 조절하시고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조림할 때 청양고추를 썰어서 넣으시면 좋습니다. 제일 먼저 닭다리에 칼집을 넣어준 후 세척을 해줍니다. 냄비에 물을 끓인 후 세척한 닭다리를 넣고요. 소주가 있다면 소주 반 컵 정도 넣어주신 후 삼십 초 정도 살짝 데친 후에 바로 찬물에 헹궈 체에 받쳐줍니다. 데친 닭다리를 조림할 냄비에 넣고요. 양념을 해줍니다. 다진 마늘 두 숟가락, 후춧가루 소량, 미림 네 숟가락, 간장 열두 숟가락, 굴소스 두 숟가락, 올리고당 여섯 숟가락을 넣고요. 조물조물 양념을 한 후 삼십 분 정도 재워줍니다. 이렇게 미리 양념에 재워놓으면 닭다리에 간이 잘 배인답니다. 닭다리가 양념에 재워지는 동안 양파와 대파를 썰어줍니다. 양파는 큼직하게 썰어주시고요. 대파도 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시간이 없다면 양념에 재운 후 바로 닭다리 조림 만드셔도 됩니다. 양념에 재운 닭다리에 양파와 대파 넣고요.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준 후 뚜껑은 덮고 센 불로 켠 후 끓어오르면 센 불에서 오 분 동안 조림을 해줍니다. 조림해주는 중간중간 국물을 닭다리에 끼얹어 주시고요. 뚜껑은 살짝 걸치듯 덮어줍니다. 센 불에서 오 분 조림한 후에 중불로 줄인 후 이십 분 더 조림하면 완성인데요. 중간에 계속해서 국물을 닭다리에 끼얹어 주시고요. 마지막에 국물을 드셔보셔서 싱거우면 간장 추가하시고요. 단맛이 부족하면 올리고당 추가하시고요. 만약에 짜면 물을 추가하시고요. 마지막에 국물이 너무 많으면 센 불로 켠 후 바글바글 양념을 조림해주면 됩니다. 닭다리 조림은 식어도 맛있어서요. 소풍 도시락으로 싸도 너무 좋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도 승리하세요.